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이제 매입 매출 전표입니다. 잘하고 계시죠? 또 너무 한 이십 일 쉬다 오고 막 이런 거 아니시죠? <laughs> 하여튼 잠깐 잠깐 쉬시면서 짧게 짧게 들으세요. 동영상은 한 번에 많이 들으면 힘듭니다. 그죠? 조금씩 들으세요. 열심히 하고 계시죠? 요렇게 이거, 이거 보셨어요? 이런 거? 열심히 하시죠, 이분 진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 참, 어, 많이 보죠, 주변에? 아, 보세요. 이분한테 이분 전도하시려고, 아, 이런 분 계세요. 이렇게 열심히 하셔야 돼요. 열심히. 어쨌든 열심히 <laughs> 하셔야 돼요. 아, 우리나라 참 대단하시죠, 그죠? 음, 열심히 하세요. <laughs> 이 정도 열심히 하면 우리 북구도 남아요. 정말. 아, 일반 전표 아니지? 아, 매일 매출표 가야죠. 자, 이제 문제로 갈게요. <laughs> 문제 갔어요. 매입 매출 전표 핵심은 뭐다? 그쵸. 증빙. 증빙. 과세 유형 정하는 거. 과세 유형 정하려면 증빙이 있어야 된다. 증빙의 대표적인 것들이 뭐 세금계산서, 영세율 세금계산서, 내구신용장, 그 다음 또 뭐죠? 네, 계산서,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뭐 이런 증빙을 찾는 거죠. 뭐 수입세금계산서도 있고 여러가지 있죠. 어쨌든 이런 부분은 수시로 좀 보시고요. 근데 중요한 건 늘 그렇지만 항상 나오는 것만 나오는 거 아니라는 거죠. 나오는 거 계속 나오는 게 대부분이지만 새로운 것도 나온다. 그러니까 꾸준히 기본서를 자꾸 보셔야지 그냥 뭐 문제 풀만하다 싶어서 방심했다가 나중에 또 곤란합니다. 어쨌든 갑시다. 일, 칠월 팔일 영업사원 업무활동에서 승용차, 네, 어? 승용차인데 씨씨가 좀 수상하죠. 그죠? 천 씨씨가 넘죠? 천 씨씨 넘는 건 다 아하, 불공이구나. 세금계산서, 전자 세금계산서가 있지만 승용차 관련된 건 매입세 공제를 못 받는다. 불공, 불공제죠. 오십사 불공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대금은 수표 발행했고요. 수표, 당좌 수표. 그 차량 인수 시점에 취득세, 번호판 부착, 수수료 등 이런 것들은 매입 부대 비용, 원가의 산입이죠. 현금 조대입니다. 어쨌든 분개는 따로 안 써도 되죠. 뭐 저랑 수업하시는 분 지금 많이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일반 전표는 분개를 다 하더라도 매입 매출 전표는 이거 문제 보고 과세 유형 딱 정하고 나머지는 수표 발행했다, 현금 지급했다 이런 것만 딱 보고 바로 입력하면 되는 거니까. 그죠? 시간을 많이 절약할 겁니다. 제 수업을 차분히 듣는 분들은 시간은 정말 남아돌아요. 부족하다 그러면 말 안 듣는 분이죠. 자, 이 번 개인 비사업자, 개인인 비사업자 김철수 씨에게 삼백삼십만 원의 부가세 포함되어 있고요. 현금 판매하고 현금 영수증 받았다. 현금 영수증, 현과죠? 현금과세? 현금과세 현과입니다. 그리고 팔았으니까 어, 매출 쪽에 현과 이십이 번. 아, 이십이 번은 못 외워도 됩니다. 현과인 것만 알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아, 부가세 포함된 걸로 쓰는 이유가 현금 영수증. 중요한 거 있죠? 여기 이쯤에서 건별 가과, 현과, 얘들은 뭘로 적어라? 뭘로 적어라? 뭐? 뭐? 공? 공? 공급대가. 그쵸? 기억나셨죠? 공급대가로 입력해라. 즉 부가세 포함된 이 금액으로 그냥 입력하면 갈라지게 되죠. 갈라지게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려면 또 미리 환경 등록을 보고 오는 것도 좋죠. 메인 매출전표 열기 전에 여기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가 포함으로 되어 있는지. 근데 여기도 포함으로 되어 있지만 간혹 가다가 일부러 여기가 미포함이 되어 있을 때 있어요. 이렇게 미리 보고, 보고 만약에 이렇게 미포함으로 되어 있었다면 포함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갑니다. 어쨌든 이 부분 확인하시고 가요. 됐고, 그 다음 삼 번 일본 후지모리 상사의 제품을 직수출, 직수출하고 대금은 외상으로 했대요. 환율 나오죠? 아, 일본하고 할 때는 항상 이 백 엔당이라는 걸 주의해야 돼요. 백 엔당이니까 여기서 공 두 개를 빼고 계산해도 되죠. 그냥 십이로 계산하면 됩니다. 어렵네. 이럴 때는 천 개 곱하기 이천 엔이죠. 개당 이천 엔, 단가 이천 엔 곱하기 원래는 천이백을 한 다음에 끝까지 한 다음에 나누기 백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공을 아예 미리 두 개를 띄고 시작했죠. 이렇게 띄고 시작했으면 그냥 십이로 계산하면 되죠. 십이. 그럼 이거 계산하면 이백만 곱하기 십이. 그러면은 이천사백만 원이 되나요? 아, 메모해야 되겠네. 아, 금액을 안 적어놨더니 이천사백 맞죠? 어, 틀리면 <laughs> 여러분이 고치세요. 어제 이천사백만 원. 자, 넘어갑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직수출이죠? 직수출, 수출이죠. 수출. 수출, 수출이 십칠 번이든가요? 십육 번이든가? 십육 번. 직수출. 뭐 번호는 뭐 나중에 가서 확인하면 되겠죠. 뭐 그죠? 넘어갑니다. 그 다음 사 번 해외 거래처에서 수입한 원재료 관련해서 김포세관에 부가세, 부가세 이백십인데 어떤 때는요, 부가세는 나오는데 공급가액이 안 나올 때가 있죠. 이게. 그럼 부가세가 십 퍼센트니까 이 금액이 안 나와 있더라도 역산해서 이천백이구나 알아야 됩니다. 안 나와 있어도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현금 납부하고 전자수입세금계산서, 증빙 수입세금계산서, 전자 붙었죠? 증빙이 수입세금계산서입니다. 그럼 수입이죠. 수입. 수입. 수입이 오십오조 아마? 오십오. 이거 안 해도 됩니다. 수입인 것만 알면 돼요. 어차피 가서 보면 되니까. 됐죠? 대금 현금이에요. 간단하죠? 네. 넘어갑니다. 지우고 갈게요. 그 다음 오 번, 육 번이죠? 오 번, 육 번 갑니다. 오 번, 오 번 진흥빌딩으로부터 당월의 영업부 사무실 임차료에 대한 공급가 구십만 원, 부가세 별도, 세금 계산서, 세금 계산서니까 과세, 대금은 다음 달에 주기로 했고, 어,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대상이 아니래요. 전자세금계산서 법인은 의무하고요. 그죠? 법인은 의무적이고, 그리고 개인기업은 개인기업은 이천십사 년 칠월 이후, 이천십사 년 칠월 이후에는 삼억이죠. 삼억 원 이상, 삼억 원 이상. 그 대상이 아니면 종이로 발행하는 거. 어쨌든 그냥 과세입니다. 매입과세. 매입과세 오십 일이죠? 네, 매입과세입니다. 매입과세. 오십 일은 안 외워도 과세다. 이거 알고 있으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십육 번. 어, 트럭. 트럭. 어, 트럭은 승용차는 불공이 나오지만 트럭은 대부분 과세겠죠. 어, 이천팔백에 천육백오십짜리를 거래처에다가 천만 원의 부가세 별도로 처분 팔았어요. 전자세금계산서. 증빙이 세금계산서예요. 전자가 붙어 있습니다. 어쨌든 팔았죠? 매출과세죠. 매출과세. 매출과세. 과세 매출 십일 번이죠. 그죠? 대금은 한 달 후에 외상이죠. 한 달 후에 외상. 근데 이 문제 풀 때는요, 주의할 점. 이 문제 풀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자, 항상 기본적으로 주의하세요. 잘 보세요. 트럭이었으니까 차량이겠죠. 유형자산은 차변이죠. 이천팔백만 원. 만 단위로 쓸게요. 그냥 만 단위. 만 단위입니다. 그리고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액이 천육백오십만 원이죠. 만 단위. 이랬을 때 이 매입 매출 전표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일단 어, 물론 이따 입력하면서 하겠지만 공급가는 천만 원 적고 일단, 그리고 밑에 아래쪽에 분개할 때, 자, 자산을 처분했으니까 요거 해당되는 자산을 없애주는 게 일 번입니다. 첫 번째. 물론 참 자동으로 부가세 예수금이 떠요. 그죠? 네, 그건 빼고 일단 차량 운반구 어, 부가세 예수금 뜨니까 그거부터 적을까요? 그럼? 네, 적죠 뭐. 잠깐요. 그럼 원래 이제 매입 매출 전표는 자동으로 뜨니까, 그죠? 자, 처분을 매가 매출과세를 누르는 순간 대변에 부가세 예수금은 자동으로 뜹니다. 그죠? 네, 백만 원이겠죠? 백만 원. 그리고 이런 분개에서 이제 중요한 건 차량부터 없애줍니다. 이게 일 번이에요. 차량 운반구를 없애주는 게 일 번. 요 금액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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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는 만 단위 적는다고 그래놓고 여기는 다 적었네. 에이, 제가 하는 일이 그렇죠 뭐. 그죠? 어, 제가 하는 일이 위랑 아래 통일시켜야죠. 자, 그래서 다시 백만 원 만 단위로 적을게요. 그 다음 차량은 이천팔백만 원. 그리고 차량이 없어지면 관련된 감가상각 누계 없어지는 것도 자동이죠. 그래서 감가상각 누계 천육백오십 없애주고, 그리고 중요한 점이 세 번째 뭘 하냐면, 여기 현금 받고 뭐 일부는 현금 받 어딨지? 천만 원 매출하고, 아, 대금 전부 다 외상이구나. 에이, 일부 현금이 없네. 그러면 좀 쉬운데요. 어쨌든 중요한 건 돈을 받는 걸 먼저 적는 게 아니라 이거부터 적으세요. 유형자산 처분 이익 또는 유형자산 처분 손실을 먼저 적으세요. 이거 먼저. 왜냐하면 현금이나 미수금 적을 때, 현금이나, 여기는 미수금이죠. 현금이나 미수금 적을 때 얼마냐 그러면요, 천만 원 팔았으니까 천만 원 이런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천만 원이 아니죠? 부가세까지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실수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천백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이걸 실수 안 할 자신이 있으면 이거 먼저 분개하는 거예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런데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하죠. 제가 일, 이 년 보는 게 아니잖아요. 이걸 천백만 원 적어야 될 걸 천만 원 적는 사람이 무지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걸 먼저 적지 말고 이걸 먼저 적어라. 처분손익 어떻게 구해요? 여기다 적을게. 그냥 유형자산 처분손익 어떻게 구합니까? 유형자산 처분 손익은 어떻게 구하죠? 그죠? 처분가액에서 뭘 빼요? 그죠? 장부가액을 빼죠. 그죠? 이때 장부가액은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를 뺀 겁니다. 그죠? 그래서 처분가액은 이 문제 천만 원이고요. 만나니 장부가액은 원가는 이천팔백이고 감가상각 누계는 천육백오십이니까 장부가액은 천백오십. 그죠? 천백오십짜리가 천에 팔았으니까 백오십만 원 손실이죠. 마이너스 백오십만 원 손실입니다. 그래서 유형자산 처분 손실 백오십이죠. 됐죠? 그래놓고 여기 이제 미수금이 자동으로 적히게 놔두면 차변합계하고 대변합계 맞을걸요? 맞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처분 손익을 먼저 던 이 순서 기억하세요. 자산 없애고 감가누계 없애고 처분 손익을 먼저 구해라. 이거 처분 손익 이익인지 손실인지, 그리고 미수금 이런 거 적으세요. 그럼 이게 자동으로 뜹니다. 이게 이게 자동으로 떠요. 실기할 때는. 이게 뭔 얘기인가 알아들으면 연습 많이 하신 거고, 뭔 소리야 막 이런 사람들은 공부 연습 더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런 문제도 많이 겪어봐야 돼요. 제가 왜 이런 얘기 했는지, 왜 손익을 먼저 구하라고 했는지는 요 미수금에서 부가세를 많이 빼먹기 때문에. 어쨌든 부가세를 빼먹지 않을 자신이 있으면 그냥 마음대로 하시고, 좀 헷갈릴 수도 있다. 제가 이런 얘기 하는 게 다 이유가 있겠죠. 적어도 이쪽 계통은 제가 선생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실수하는 걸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요 순서 처분 손익을 먼저 구해라. 아시겠죠? 자, 이제 입력하러 갈까요? 입력하러 갑시다. 자, 이제 메인 매출 전표 여세요. 메인 매출 전표, 메인 화면 찍고 메인 매출 전표 엽니다. 자, 그리고 몇 월이죠? 예, 칠월로 갑니다. 엔터. 날짜 안 치는 거죠. 여기에서는 날짜 안 칩니다. 제발. 자, 갑니다. 자, 날짜는 공팔일. 여기서 안 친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안 치는 거죠. 여기서. 그죠? 여긴 쳐야죠. 자, 팔 일. 승용차니까 불공이었죠. 오십사. 품명은 승용차. 공급가액은 천육백.
여기는 무조건 천육백 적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처는, 거래처는 기, 기현, 기현, 기아현대, 기현인가봐요. 그래, 정몽준이네. 그죠? 전자 있나요? 그렇죠. 전자 있죠. 일 주고, 사유. 승용차가 삼 번이죠. 승 삼, 시옷으로 시작하는 거. <laughs> 뭔 소린가? 여기 승용차 삼 번이잖아요. 승용차 삼 번, 시옷 삼입니다. <laughs> 어쨌든 선택. 그리고 분개 혼합 삼 번 주시고, 원재료를 뭘로 바꿔라? 그렇죠. 원재료는 차량으로 바꿔야죠. 이공팔. 이때 위에다가는 공급가액으로 천육백을 적었지만 아래다가는 자 밑에 있는 부대비용까지 다 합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어, 취득세와 번호판 부착비 등등 사십만 원을 추가를 시켜야 돼요. 그럼 부가세까지 포함한 천칠백육십만 원에 부대비용 사십만 원까지 포함하면 천팔백이 되겠죠. 그죠? 그죠? 대변입니다. 대변이 어떻게 했죠? 수표 발행했으니까 당좌예금이죠. 수표 발행한 금액, 요게 얼마였죠? 아까 대금이 일칠육공공이었죠? 사실 이럴 줄 알았으면 암산이 조금 문제가 생기면 여기 일칠육이었잖아요. 이렇게 그대로 두고요. 당좌예금을 먼저 적을 거 그랬어요. 그죠? 당좌예금 자동으로 뜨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 넘어가는구나. <laughs> 아, 죄송해요. 천팔백으로 바꿔요. 천팔백으로 바꾸고 당좌예금 쓰고 나서 또 대변에 또 적어야죠. 그죠? 그래서 번호판 부착비 등의 부대 비용을 현금으로 줬으니까 현금이 사십만 원 나와야 되겠죠? 어쨌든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십사 일 가고요. 십사 일 날 개인한테 현금 판매하고 현금 영수증 받았으니까 현금과세 현과. 현과 번호를 다 안 외워도 밑에 나오니까요. 그죠? 이십이라고 써있죠? 이십이 주고 품명은 제품. 이때 공급가를 건별, 카과, 현과는 공급대가 적으랬죠? 공급대가 삼삼공공 플러스 엔터. 됐죠? 갈라지죠? 거래처. 거래처의 김철수. 전산회계 하다 보면 김철수 많이 나와요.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혼합 아니죠. 아, 혼합 줘요. 혼합 줘도 됩니다. 즉 카과만 카드를 주고요. 카드만 카드를 주고 나머지는 다 혼합 주는 게 나중에 수정하고 할 때도 훨씬 편합니다. 제품 매출까지 엔터 치고 차변에 현금 적으면 되잖아요. 현금, 현금 적으면. 물론 솔직히 여기다 현금 적으면 일 번 현금 적으면 더 쉽죠. 그죠? 더 쉽죠. 근데 분개 연습을 위해서라도 일부러 저는 계속 혼합으로 강의하는 겁니다. 분개가 잘 되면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됐죠? 일단 했으니까 이왕 바꿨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 십칠 일 갑니다. 십칠 일 날은 일본 후지모리에다가 제품 직수출하고 외상으로 한 거였죠. 직수출, 시출이 몇 번이죠? 예, 십육 번이네요. 그죠? 십육 번. 십육 번 주고, 어, 분명한 제품이죠. 뭐. 이때 수량은 천 개잖아요. 수량은 천 개 일단 주고요. 단가가 이천 엔인데 여기다, 아, 단가 계산에 귀찮으면 금액을 먼저 적으면 돼요. 금액 아까 계산했었잖아요. 이천사백. 여기다 이천사백을 계산하면 단가가 자동으로 찍힙니다. 이렇게 이만 사천 원이라고. 이거 어떻게 나온 거죠?
이거 확인해 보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지금 순서가 제가 어떻게 했죠? 어, 여기 수량을 먼저 적었고 그 다음 공급가를 적었잖아요. 자동으로 나왔는데 만약에 이걸 직접 구하려면 직접 구하려면 문제에서 개당 이천 엔이었잖아요. 그죠? 개당 이천 엔이었고 이천 엔. 그리고 원래 백 엔당 천이백 원이었잖아요. 천이백 원. 근데 이게 백 엔당이에요. 그럼 여기서 백 엔을 다시 나눠야 되죠. 공두개 띄면 이게 공두개 띄면 십이란 말이죠. 이천 엔 곱하기 십이 그러면 이만 사천 나오는, 나오는 거죠. 이천 곱하기 십이. 맞죠? 이렇게 미리 써도 됩니다. 이렇게 미리. 하여튼 일본, 아니고 일본 놈이 아니구나. 일본하고 거래할 때는 항상 조심해라. 이 백 엔당이다. 그래서 나누기 백을 꼭 해줘야 된다는 점 명심하세요. 아셨죠? 어쨌든 이거 계산하고 이거 계산하면 자동으로 뜨기도 하고 이걸 먼저 계산하면 이게 자동으로 나오기도 하니까 그건 알아서 하시면 돼요. 됐죠? 하고 갑시다. 자, 입력해 볼게요. 자, 여기까지 됐으니까 그 다음 거래처 갑시다. 거래처가 후지모리죠. 후지다, 아, 후지다가 아니지. 후지모리. 예. 그 다음 영세율 구분은 거의 뻔합니다. 이거 안 보고도 일 번 칠 정도 되면은 훌륭한 거죠. 에프 이 번 눌러볼까요? 직접 수출이 일 번이잖아요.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건 일 번 아니면 삼 번. 아직까지는 그거밖에 없습니다. 일 번 아니면 삼 번밖에 없어요. 어차피 일 번 직수출, 삼 번 간접수출, 내구신용장, 구매확인서, 영세율, 세금계산서 일 번이거든요. 안 보고도 이걸 칠 정도면 공부 많이 하신 거죠. 자, 분개 혼합 주고 제품 매출 엔터 엔터. 차변에 뭐였죠? 아, 외상으로 했네요. 백팔 외상 매출금. 됐죠? 끝. 그 다음 이십오 일도 있네요. 이십오 일 계속 갑시다. 이십오 일에 어, 수입 원재료에 대해서 부가세 내고 전자수입계산서. 수입이죠? 수입 오십오. 분명은 원재료. 부가세가, 부가세가 이백십이 나오려면 공급대가는 이천백으로 입력하는 거죠. 됐고, 거래처는 세관 줘야죠. 무슨 세관? 인, 아, 김포구나. 김포세관. 전자? 전자? 맞죠? 일 번. 전자 주고 혼합 주고. 부가세 대급금 만드는 거 아시죠? 그죠? 넘어가고 대변에 대금은 부가세 현금 냈죠? 현금, 현금. 통과. 또 칠월이네. 삼십 날. 문제가 뭐예요? 뭐였죠? 아, 임차료에 대한 공급가, 임차료 낸 거죠. 임차료. 세금계산서 받은 거죠. 근데 돈을 안 줬네. 다음 달에 주기로 했네. 어쨌든 증빙이 세금계산서니까 매입과세 오십 일. 품명은 임차료. 공급가액 구십만 원. 거래처는 음, 진흥빌딩. 전자? 아니죠. 방향키나 엔터. 분개 혼합 삼 번. 그리고 원재료를 뭘로 바꿔라? 그쵸, 임차료. 임차료가 어, 영업부 사무실이니까 팔백 번대입니다. 팔백 번대. 엔터. 그 다음 대변에 다음 달에 주기로 했으니까 미지급금. 미지급금이죠. 됐죠? 통과. 그 다음 팔월로 가야 되네. 이에스씨 누르고 공팔월. 날짜는 치지 말고 엔터.
자, 날짜 십날 적고, 자, 여기 증빙. 트럭을 처분하면서 세금계산서 발급, 전자세금계산서죠. 어쨌든 세금계산서니까 매출과세 십일 번 주고, 품명은 트럭. 공급가는, 어, 공급가가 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천만 원. 거래처는, 거래처는 어디죠? 세모? 네, 세모. 세모, 세모. 전자? 있었죠. 일, 분개원합 삼. 그리고 요거 대변, 대변에 차량 운반구로 바꾸랬죠. 순서 기억하세요. 이때 금액을 이천팔백으로 바꿔야 되고요. 그리고 차량 없어지면 자동으로 차변에 차량 짝꿍 이공구 번을 적는 거죠. 그죠? 이공구 적어서 금액을 천육백오십. 됐죠? 그리고 처분 손익을 먼저 적으랬는데 아까 결과적으로 뭐였죠? 처분 손실이었죠. 차변 유형자산 처분 손실입니다. 얼마였더라 아까? 어, 얼마였죠? 아, 백오십이었죠? 백오십. 백오십만 원. 그리고 나머지 차변에 어, 나중에 받기로 했으니까 미지, 미수금이죠. 이때 천백이잖아요. 이 천백이 부가세까지 포함된 거죠. 그러니까 그냥 천, 어, 미수금 먼저 적으면, 먼저 적으면 천만 원 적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다. 여기다 천만 원 적고 손실을 이백오십 적고 이런 사람이 되게 많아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부터 적어라? 처분손익. 아셨죠? 통과. 넘어갑니다. 그럼 매입매출 전표 끝났는데요. 그죠? 끝났습니다. 그 다음 전표 수정이죠. 네, 수정까지 하고 끊겠습니다. 문제 사 번 계속합니다. 문제 사 번. 입력된 내용 오류 검토하는 거. 일 번 구월 팔일이네요. 문제 보니까 법인카드 비씨카드로 결제된 차량 유지비가 일반 전표로 처리되어 있다. 원래는 카과죠. 부가세도 있으니까. 용인주유소에서 공장 화물차에 대한 주유요금 십일만 원. 십일만 원의 부가세가 포함된 거죠. 그죠? 부가세가 포함된 겁니다. 그리고 매입세 공제 요건을 갖췄대. 트럭이니까. 아까 트럭이랬잖아요. 공장 화물차. 화물차니까 공제 요건 갖춘. 그죠? 결과적으로 미지금 처리할 때 결과적으로 매입매출 전표에 과세로 처리할 걸 일반 전표에 적었대. 어쨌든 일반 전표부터 갑시다. 일반 전표 가서 이에스씨 누르고 공구공팔, 공구공팔 찾아간 다음에 얘는 다 필요 없죠. 얘들 다 지워야죠. 십일만 원 지워야죠. 지우려면 앞에다 여기 체크하고, 앞에다 체크한 다음에 에프 오 번, 에프 오 번 누르면 삭제 나오잖아요. 에프 오 번 체크하고 에프 오 번이에요. 삭제 예 하면 사라집니다. 그 다음 나가서 매입 매출 전표로 갑니다. 매입 매출 전표 간 다음에 이에스씨 누르고 역시 공구공팔로 찾아갑니다. 그런 다음에 화물차에 대한 건 과세죠. 매입과세 오십일 번 주고요. 품명은 차량 유지비가 뭐였죠? 주유대금이죠. 주유. 주유대금. 공급가는 아까 십일만 원이었죠? 근데 카드 결제잖아요. 어?
과세가 아닌가 봐요. 참. 과세가 아닌가 봐요. 죄송해요. 카드 전표 받았으니까 카과죠. 그죠? 카과입니다. 카드 과세니까. 아이, 큰일 날 뻔했네. 매입 쪽에 카과니까 오십칠 번. 어휴, 죄송해요. 카과. 그 다음 공급가액은 카과, 현과, 건별 이런 건 공급대가 입력이니까 십일만 원 입력하면 갈라지죠. 그죠? 그리고 거래처는 무슨 어, 주유소 어디죠? 용인. 용인 주유소. 어? 용인 주유소 주인장이 누구예요? <laughs> 보이세요? 김수규? 이분 아세요? <laughs> 모르시죠? 이분이 우리 프로그램 개발한 사람이에요. 우리 프로그램 개발한 사람 이름 김수규예요. <laughs> 넘어가요. 넘어가고. 자, 그 다음 카드사로 갔죠? 카드사 에프 이 번 한 다음에 무슨 카드? 예, 비씨카드. 그리고 분개는, 자, 여기서 주의할 거. 저는 여러분 현금, 카드, 외상 이런 거 잘 안 했잖아요. 다 혼합 줬죠. 딱 한 가지 예외가 카드죠. 지금이 카드잖아요. 카드는 카드 줘라. 카드 줘야만 여기에 거래처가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카드는 카드. 그래놓고 차변에 차, 원재료가 아니죠. 차량 유지비잖아요. 어, 공장 차량이니까 오백 번대의 차량 유지비. 오백 번대 차량 유지비로 바꾸세요. 됐죠? 대변은 미지급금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무 상관없죠? 끝. 된 겁니다. 근데 만약에 혼합으로 주면 여기다 또 거래처를 바꿔줘야 돼요. 자, 됐죠? 통과. 그 다음에 십이월 십날인데요. 문제 보세요. 영업팀에서 복리후생 목적으로 사용하고자 어, 구입한 현금 영수증인데 해당 일자 분개 내용을 조회해서 수정하라네. 자, 하나로푸드고요. 현금 지출증빙 현금 영수증인가 봐요. 그죠? 그리고 커피 음료수래. 어디가 있을까요? 자, 메인 매출 전표에 자, 십이월 십날 가볼까요? 이에스씨 눌러서 여기 십이월 십날 찾아가 보세요. 어? 현과로 돼 있는데요. 뭐 잘못됐나요? 현과 맞아요? 현금 영수증에 과세 물품에 부가세 중에 현과 맞죠? 그죠? 현과로 돼 있고 커피 음료 맞고 이만 원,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맞죠? 이만 원에 이천 원이니까 맞고 하나로푸드 맞고 그리고 현금, 현금 영수 현금 맞죠? 그런데 아하, 여기가 틀렸구나. 그죠? 원재료. 원재료가 틀렸잖아요. 뭘로 바꿔야 돼요? 그렇죠. 영업팀에서 복리후생 차원이니까 복리후생비죠. 영업부니까 팔백 번대입니다. 그래서 요거 바꾸란 얘기예요. 요거. 요거 팔백 번대. 그쵸? 끝 되겠습니다. 이래서 메인 매출 전표와 전표 수정까지 했죠. 자, 우리 잠깐 쉬었다가 이제 결산하고 장부조에 들어가겠어요. 여러분도 잠깐 쉬었다 오세요. 쉬었다가 기분 좀 맑게 오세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